안녕하세요. 중년파파의 중년입니다. 오늘 30분 다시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의하고 주민 신뢰하며 주인과 동의하는 하루가 되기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 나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10편 26편부터 38편까지. 10편 26편부터 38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가시죠. 뿅! 10편 20, 26편. 다이소시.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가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달려나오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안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항약자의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을 두루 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 오리니 나를 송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을 평탄한 대에 섰사오니 물의 가운데서 요하를 송축하리이다 27편 다이스시 요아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너를 두려워하리요 요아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무엇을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에 넘어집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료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내가 요아께 바라는 한가지 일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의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에. 비밀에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여호와에 내가 소리를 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궁리리 여기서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 내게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나 나를 영접 버렸으나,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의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유중한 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료하이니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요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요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이십팔장, 이십팔편. 다이 씨, 시요아여 내가 죽게 부르짖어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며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속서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벌을 질때 나의 강구하는 소를 리 들었소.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끊어야지 마옵소 그들은 그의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동이 있나이다. 그들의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에 지은 대로 그들에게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그들은 이웃와께서 행하신 일과 손으로 지으신 것을 생각하지 아니함으로 이웃와께서 그들을 파괴하고 건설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를 찬송하며 내 강구하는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요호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를 그를 노래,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요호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의 요새시로 이시로다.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주의 산업의 사업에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그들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소서. 2 9편 타이서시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요와께 돌리고 돌리지어다 요와께 그의 이름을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입고 요와께 경 예배할지어다 요와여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 소리를 내시니 요와는 많은 물에 계시도다 요와의 소리가 힘 있음이여 요와의 소리가 위엄차도 요와여 요와의 소리가 백합목을 꺾으심이여 요와께서 레바논 백합목을 꺾어 부시 부수 시도다. 그 나무로 송아지 같이 뛰기 하시며 레바논과 시론으로 들 송아지 같이 뛰기 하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치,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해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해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 낙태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살림을 말갛게 퍽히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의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다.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3 0편 다윗시 곧 성전 낙성과. 여와요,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로다. 여와 내 하나님이여, 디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쳐 고치셨나이다. 여와요, 주께서 내 영혼을 수월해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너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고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 는 우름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영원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와의 주의 은혜로 나를 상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르치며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의 내가 죽게 부르짖었고 여호와께 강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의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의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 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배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이는 잠자마자 아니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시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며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3 1편 다이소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유아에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로 나를 건지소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경고한바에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으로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의 나를 유아의 비밀에 친. 금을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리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의 나를 송영하셨 나이다. 내가 허탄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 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시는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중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이다. 여호와의 내가 고통 중에 있어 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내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내 쇠가 뼈가 쇠하도다 내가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 에게는 힘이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데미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고 깨진 그릇과 같은 일이다 내가 물이 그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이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운운할 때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리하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어오니 내온수들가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에 내가 주를 불러싸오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수월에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 의인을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싸아듯이 은혜 곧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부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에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의 장막이 감추사 말자툼에서 벗어나게 하시리이다 요아를 찬송할지어다 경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되게 보이셨음 이르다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으셨다 하여 싸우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요와를 사랑하라. 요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한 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리이다. 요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32편. 다이스 마스길. 허물의 사항을 먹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함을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이 신음함으로 내 뼈와 새하얀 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지댕이에 빠져서 여름 가문의 말은 같이 되어나이다 셀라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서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이로만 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의. 게 미치지 못하리로다, 못하리이다. 주나나의 은신처시. 오니 환난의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루시리이다 셀라 내가 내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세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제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아기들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루리로다 너희 아기 의인들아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33편. 너희 의인들아 요아를 즐거워하라. 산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요하께 감사하고 열줄 비파로 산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요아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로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요 세상에는 요아를 인자하심이 충만하다. 요아의 말씀으로 하늘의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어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이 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은 땅은 요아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국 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경고히서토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을 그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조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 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심이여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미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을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대국만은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등이 구하지 못하는도다. 유한 그를 경외하는 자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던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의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피시는도다. 우리 영혼히요호를 바라미어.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의 시루다. 우리의 마음에 그를 즐거함이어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요호와 요하 우리가 여호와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3 4편 다윗이 아말렉 앞에서 미치게 하다가 쫓겨나는. 나서 진시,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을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리니 공고한 자들의 일을 듣고 기뻐하리로다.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하며 함께 그의 이름도피세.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그들이 주를 악망하고 황체를 내었으니 그들의 얼굴은 부끄럽지 아니하리로다. 이공고한 자가 부르짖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안에서 구원하셨다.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친치고 그들을 건지신다너 희는 유아의 선하심을 맛보할지어다 그에게 피한다는 포기도다 너희 성도들아 유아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도다 없도다 젊은 사단는궁핍하여주일지라도 유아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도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발을 들어라 내가 유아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생명을 사모하고 용수를 사랑하여 폭박기려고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았다 딸을 지어다 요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 도다 요하의 얼굴을 악을 행하는 자를 행하, 향하사 그들의 자 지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요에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하나에서 건지셨도다. 요의상자를 가까이 하시고 심으로통의하는 자를 구나시리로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도다 그의 모든 보시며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는 아니하도다. 의 악인을 죽이것이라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들의 영혼을 속량하시니 그에게 피하는 자는 다 벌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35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소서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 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다를 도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내 영혼에게 나는 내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의하려는 자들이 물러다 방패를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교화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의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파싸우니 멸망의 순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뼈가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한 고 궁핍한 자를 노력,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시로다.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용혼을 의롭게 하나 나는 그들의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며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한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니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한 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양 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맞지하니 하도다 그들은 연애에서 망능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일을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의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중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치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릎 그들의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또 그들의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요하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시로서 요하 내 하나님이여 주의 동이대로 나를 판단사 그들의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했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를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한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의 수치와 욕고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을을 즐거워하는 자들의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요한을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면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36편 요아의종 다이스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아기네 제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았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앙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길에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은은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신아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포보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을 라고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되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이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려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37편 다윗의 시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을 풀과 같이 속히 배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세잔할 것이므로다. 요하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 지어다또 요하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되게 이루어 주시리이다. 내 길을 요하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과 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오 빛같이 하시리로다. 요하 앞에 잠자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을 형통하여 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돌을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요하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니 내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치기를 꾀하고 그들을 향하여 그의 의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리려 드리며 행위가 정직하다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부러지리로다. 의인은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은 팔은 부러지나 의인의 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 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 거나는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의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 어린 양의 기름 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절을 받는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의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붙드심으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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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렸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소... 그의 자순이 결식함을 보지 못할도다. 그는 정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구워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스더나 선을 행하라 그리함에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송도를 버리지 아니하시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바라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요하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지지 아니하시고 재판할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요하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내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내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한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은.

여호와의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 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에 나를 찌르고 주의 손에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발미야마 내 살에 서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발미야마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재악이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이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류토로 슬픔 중에 다니 나이다. 내 허리가 여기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한 하 셈에 마음이 불편하여 심한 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어오니 나의 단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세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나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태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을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옴물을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요와에 내가 주를 바라오 바라사오니 내주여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들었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 나를 향하여 스스로 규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내 죄악을 아래고내 죄를 슬퍼함 이니이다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르. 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요호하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주 나의 구원이시여 나를 속히 도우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속히 우리 앞에 응답하시기를 강구하신 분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손을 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 분명히 들으시고 하나님 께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제 수많은 경험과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너무나 많은 미적과 기적을 받고 또 너무나 많은 기도 응답을 들었습니다. 더 이상 무슨 증거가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우리를 통해 일하시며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존귀하시고 안전하시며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지금도 먼저 앞서가셔서 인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믿는, 우리가 고백하는 하나님인 걸 어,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만나고 나가고 있습니다 시편을 통해서 또 주님이 일하시고 주님이 저를 회복시키실 텐데 그걸 기대하고 주님의 일하심을 맛보아할 수 있는 주님의 놀라운 자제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짧게 기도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하 풍성하신 모든 걸 이끄시고 이르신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 오늘 또 주님 말씀 앞에 얼마나 좋습니까 이 말씀 앞에 씁니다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주님. <laughs> 제 삶에 무엇을 더 바라겠습니까? 풍성한 주님의 말씀 가운데 뿌 빠져서 주님의 말씀을 읽어 나갑니다. 이게 저희 이게 저희의 삶에 힘이고 능력이고 기쁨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렇게 함께 말씀을 읽어 나가는 정말 주님 이 주목하시고 사랑하실 아들딸 한분한분 한분 있습니다. 하나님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말씀을 통해서 기쁨을 얻고 회복을 얻고 그 말씀 앞에. 정말 풍성한 은혜를돌가시도록 하는 붙잡으시고사 하시고 은행하여 주시옵소서 건강과 사업과 그리고 직장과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한분한분 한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은혜를 더하시고 복을 더하시고 믿으며 이 모든 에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모든 것이끄이 나의 지혜에 수고를 손받도록 감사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이렇게 말씀 읽어나가는데요 내일도 이어서 10편 말씀 읽기 소망하시 내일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